안녕하세요. 우주어디가입니다. 우주의 첫 번째 해외여행, 저희는 사이판으로 떠납니다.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온 인천공항, 너무 설레더라고요.
어디야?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인천국제공항. 어디 간다고?
사이판!
어디 간다고?
저희는 저녁 8시 30분 비행기라서 공항에서 저녁을 먹고 들어가기로 했어요. 분식이 땡겨서 모닥치기와 김밥, 치킨 마요를 시켰습니다.
먼저 맛있게 먹어. 비벼? 어.
맛있게 잘 먹는 우주입니다. 공항에 사람이 많았지만 코로나 전보다는 줄어든 느낌이었어요. 커피도 마시며 여유를 가져봅니다. 엥, 그런데 너무 여유를 부렸나봐요. 생각보다 시간이 촉박하겠더라고요. 면세점 구경도 못하고 탑승 게이트로 이동했어요. 공항에서 뛰어다니시는 분들 이해가 안 갔는데 저희가 뛸 뻔했습니다. 탑승 시간에 빠듯하게 도착하였습니다. 그래도 인증샷은 남겨야죠. 첫 해외여행에 너무 신난 우주.
우주 아빠 손 한번 흔들어주라.
비행기 세 번째 탄다며 안전벨트도 척척 매더라고요.
우와, 날아간다.
창밖 풍경에 한참을 눈을 떼지 못하더라고요.
야, 야.
신나게 사이판으로 날아갑니다. 5시간가량 비행해서 사이판 공항에 도착했어요. 입국 심사도 빠르게 마치고 밤이 늦어 호텔 체크인 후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저희는 4박 5일 동안 월드리조트에서 머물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월드리조트는 곳곳에 한국인 직원분들이 계시고 너무 친절하셨어요. 저희가 월드리조트를 선택한 이유는 사이판에서 가장 넓은 워터파크 때문인데요.
워터파크와 리조트 각종 시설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는 편한 잠자리를 위해서 로얄 디럭스로 룸을 업그레이드해서 머물렀습니다. 뷰가 너무 멋지죠? 보기만 해도 힐링이었어요. 조식 먹으러 가볼까요? 조식과 석식은 1층 뷔페월드에서 먹을 수 있고 점심은 2층 명가에서 먹을 수 있었어요. 음식 메뉴는 매일 바뀌더라고요. 참고해주세요. 각종 샐러드류, 요거트와 과일, 커피와 음료수, 오믈렛과 쌀국수, 각종 빵 종류, 과일과 시리얼, 핫푸드, 떡갈비, 소시지, 김치와 김, 스크램블 에그, 베이컨, 야채볶음, 스프, 된장국, 쌀밥, 쿠키와 파스타, 만두. 이제 먹어볼까요? 월드리조트 음식의 평이 많이 갈리는데 저희는 가격 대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사이판에 머무는 동안 메뉴 걱정 안 해도 되어서 좋았어요. 특히 식당에서 보이는 뷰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아침 먹고 해변 산책을 합니다. 저희는 첫 번째 일정으로 북부 투어를 신청했는데 예약자분들이 취소를 하셔서 저희만 단독으로 다녀올 수 있었어요.
네. 네. 아.
가이드님이 친절하게 설명도 잘해주시고 사진도 잘 찍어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에 일정이 짧아서 렌트카를 포기했는데 너무 잘한 선택이었어요. 첫 번째 목적지 만세절벽입니다. 바다색 너무 이쁘죠? 비현실적이에요.
가족 사진도 많이 남겼습니다.
자, 내려가 보자.
아, 사진 진짜 너무 잘 찍어주셨다.
네. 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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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laughs>
해줘, 그거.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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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이번에는 새섬으로 출발. 가는 도중에 숲에 불이 나서 소방차가 있었어요.
미국 소방차를 보네.
건조하면 자연 발화로 불이 나기도 한다고 하셨어요. 새섬에 도착.
자, 그리고 또 여기서 보면은 이 바위 자체가
네.
이렇게 북부 투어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조금 앙상해지긴 했는데 이제 좀 복구가
아, 너무 예쁜데요?
저희는 가이드님에게 부탁드려서 숙소 근처 조텐마트에서 내렸어요. 과자와 라면, 맥주 등을 구매했습니다. 그런데 리조트 1층에 아이러브 사이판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조텐마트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간식 먹는다, 애기.
맛있어?
소개해 드릴게요.
진짜 맛있게 먹네, 애기.
어.
조텐마트는 월드리조트 바로 앞에 있습니다. 신호등은 눌러야 바뀌니 꼭 참고하세요. 점심은 한식 뷔페 명가에서 먹었습니다. 역시나 view가 좋았어요. 명가 메뉴 소개해 드릴게요. 과일, 디저트류, 떡, 식혜, 수정과 아이스티, 한식 반찬, 족발과 쌈채소, 생선구이, 국 종류, 쌀밥, 김밥, 무, 잡채, 메밀전병, 만두, 김말이, 갈치구이, 치킨, 오징어 볶음, 김치 등갈비찜, 음료, 커피와 차. 우주는 치킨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수영하러 가볼까요? 저희는 여행기간 비가 안 와서 너무 좋았어요.
그냥
그럼 우리 여기 어디다 갈래? 여기다 갈까, 엄마? 우주 엄마 인사!
수영장과 프라이빗 비치를 오가며 놀았습니다. 너무 이쁘죠? 패들보트도 타고요.
우주 엄마 보고 인사 한 번만 해주라. 살짝만 뒤로. 안녕, 아기 이뻐.
수상 놀이기구에서도 놀았어요. 아빠가 더 신나 보여요. 우주도 용기 내서 다이빙. 신나서 춤추는 우주입니다. 이제 저녁 먹으러 가볼까요? 저녁에는 샤브샤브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각종 롤과 김밥, 샐러드류, 활어회, 새우와 굴, 스프와 국, 쌀밥, 쿠키와 마시멜로, 파스타와 볶음밥, 각종 빵, 과일, 케이크 종류, 샤브샤브 야채, 김치, 샤브샤브 음식. 저녁도 알차게 먹었습니다. 살찌는 것 같아요. 저녁 먹고 해변으로 산책을 나왔는데 도마뱀이 많더라고요.
<laughs> 잡았네.
나 조그만해.
동물과 곤충을 좋아하는 우주가 지나칠 수 없죠.
다 잡아, 온다. <laughs>
봐봐.
관찰을 위해 모래로 케이지를 만들었는데
뭔데? 왜?
뭔데?
도마뱀이 모래는 잘 못 올라가더라고요.
아, 얘는 흙에 못 올라가는구나.
어.
안녕.
도마뱀과 교감하는 우주입니다.
나 혼자 왜 나?
잠시 관찰하고 풀어주었습니다.
도마뱀 안녕. 잘 가, 집에. 뭔데?
개도 보았어요.
뭔데? 우주야, 되게 빨라, 쟤.
애기 코끼리 다시.
이렇게 사이판의 첫 번째 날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둘째 날에는 마나가하섬 투어를 했는데요. 사이판 두 번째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꼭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